네, 누가복음 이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로 우리 말씀묵상 같이 우리 해보겠습니다. 자, 본문은 어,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데리고 그 성전에 올라갔을 때 그때 시므온이라는 그 사람을 만나고 시므온이 어, 예언해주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시므온이 그들 요셉과 마리아에게 축복하고 그 다음에 아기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이는 아기 예수는 이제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폐하거나 흥하게 하며, 여기까지 끊어보겠습니다. 이 폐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무너지, 무너뜨리는, 그 다음에 붕괴시키는, 그 다음에 파멸, 어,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예요. 여기서 흥하게 한다라는 이 단어는 오늘 좀 얘기할게요. 아나타시스. 네, 이 아나타시스라는 단어는 음, 일어남, 그 다음에 다시 세움, 세워주는, 더 중요한 거는 부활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그가 다시 죽음에서 다시 부활했다라고 하는 그 부활이라는 단어가, 부활하다라는 단어가 같은 아나타시스예요. 그럼 뭡니까? 예수님이 나중에 사역하실 때 이스라엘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 때문에 누구는 폐하게 되고 누구는 흥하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 때문에 누구는 그의 가지고 있는 것이 무너지고 파멸의 길로 가지만 어떤 사람은 예수님 때문에 다시 일어나게 되고 세워지고 죽음에서 부활하는, 예, 그래서 어, 사망, 그 다음에 질병, 이 상태에서 영혼의 사망, 질, 육신의 질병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어떻게 됩니까? 생명을 얻게 되죠. 바로 구원을 받게 되는 일을 한다는 거죠. 이 사역이 사람들로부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는 그러한 삶으로서 세움을 받는 그러한 사역을 감당하게 될 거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내, 너는 누구냐면 마리아를 얘기합니다. 마리아 너는 내, 어, 마리아 너는, 여기서의 마음은 이 마음하고 다릅니다. 여기서의 마음은 칼디아라는 단어고 여기서의 마음은 푸시케예요. 이 푸시케는 보통 영혼이라고 이렇게 번역합니다. 자, 마리아 너의 영혼은 칼에 찌르는 듯하는 그러한 고통을 감당해야 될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렇게 폐하고 흥하게 하고 이 일 때문에 비방받는 이 사역과 또 이 사역이 너한테는 마음에 네 영혼에 찌른 듯하는 그러한 아픔을 가져올 거라는 거죠. 왜 이를, 이런 일은 무슨 일을 결과를 가져오냐? 이는 예, 어, 몸, 여기 접속사로서 뭐뭐 하기 위해라는 단어인데, 어, 이렇게 하는 것은 이, 이렇게 하기 위해서, 뭘 하기 위해서냐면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나게 한 거예요. 이 마음의 생각을 드러나게 하는 이 일을 한다라는 거죠. 여기서 특별히 우리가 보고 싶은 게 뭐냐면 이 본문에서 이 드러나게 한다 이 부분과 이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단어를 좀 봐야 돼요. 드러나게 한다라는 것은 어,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기가 아포칼립토라는 이 동사예요. 이 기본 동사인데 이 동사의 그 갖고 있는 의미가 뭐냐면 감춰놓은 것을 이렇게 드러나다. 그 다음에 감춰놓은 것을 폭로하는 거예요. 예, 비밀을 폭로하듯이, 예, 폭로하는 거고, 그 다음에 계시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감춰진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뭐 이런, 이런 말씀이 있죠. 그때 드러나다는 말이 바로 아포칼립토스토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어, 이 아포칼립토가 이렇게 쓰이죠. 아들이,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군지 알지 못한다. 그렇죠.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 진정으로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예수님을 아는 것은 성령님께서 계시하여 주시지 아니하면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사람들로서 알 수 없는 하나님만이, 성령님만이 드러내실 수 있는 일을 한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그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뭐가요? 사람의 깊은 생각 속에, 마음속에 감춰있는 그 생각이 본인도 감춰져 있고 또 본인은 알지만 다른 사람이 감춰져 있는 것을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는 일이 있을 거라는 거죠. 예. 왜 이 일을 하는 게 이렇게 중요할까요? 왜냐면요, 이 드러남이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조금만 더 어, 살펴볼게요. 자, 같은 누가복음을 보면 어, 더 잘 나오는데, 어, 우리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우리 시몬 베드로가 납니다. 예, 시몬 베드로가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래서 밤새 그물을 내렸지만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나마 주 당신의 말씀에 의지하여 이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겠다고 하죠. 그리고 많은 고기를 잡았고 왔을 때에 오, 당, 주님 당신 말씀대로 고기를 많이 잡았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베드로가 주님께 오자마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냐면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죠. 나를 떠나서서. 갑자기 왜 죄인이라고 얘기하죠? 고기를 많이 잡았는데. 예, 주님께서 바로 드러내시는 거죠. 그의 감춰져 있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는데 주님을 만남으로 죄인임을 고백하게 되죠. 예, 또 같은 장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중풍병자가 나옵니다.
예, 중풍병자가 스스로 움직일 수 없으니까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고 예수님에게 오는데 사람이 많으니까 지붕에서 뜯고 내리죠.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고 칭찬하는 게 아니라 이 중풍병자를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네 죄가 사해졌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네 병에서 놓일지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죄의 사랑. 그럼 뭐예요? 이 중풍병자의 병은 그 근원이 뭐예요? 이 사람의 죄의 문제 때문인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병을 치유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 이 죄의 문제를 다뤄야 되기 때문에 어, 죄에 대해서 사함받았다고 얘기하는 거죠. 아마 이 중풍병자는 자신의 질병에 대해서 아마 자신의 죄에 대한 문제로 고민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이 사람의 문제의 근원이, 병의 문제 근원이 죄라는 것을 드러내시죠. 그러므로 어떻게 됩니까? 죄에서 구원받는 그러한 일이 되죠. 예, 하나, 한 두 가지만 더 볼까요? 같은 장, 네, 누가복음 십구 장에 삭개오가 나옵니다. 예, 삭개오는 죄인입니다. 예, 바로 세리였죠. 폭리, 어, 세금을 많이 폭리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부자가 됐지만 사람들한테 죄인 취급받았죠. 마땅하죠. 예. 근데 삭개오가 예수님을 소식을 듣고 아마 예수님을 계속해서 소식을 듣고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고민했던 것 같아요. 무슨 고민이죠? 성령님께서 그의 마음을 드러내셨어요. 주님 때문에 그의 마음이 양심에 드러냈어요. 같은 유대인이지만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라는 그 마음을 드러냈을 때 고민하다가 결정하죠. 어떤 결정을 하죠? 자기의 재산의 이분의 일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머지 이분의 일을 토색한 거. 예, 세리니까 당연히 토색했겠죠. 나머지를 다 토색한 거 네 배로 갚겠대요. 그럼 뭐예요? 남는 게 없죠. 그럼 뭐예요? 삭개오는 자기의 돈을, 자기의 재산을, 재산의 문제를 영원한 영생을 위해서 포기했어요. 왜? 하나님께서 감춰져 있는 자기의 죄를 드러냈을 때에 주님께 나아감으로 그 영생을 취했어요. 반면에 십구 장, 십팔 장인가 그렇죠. 누가복음 십팔 장에 부자 관원이 납니다. 이 부자 관원도 돈이 많은, 재산이 많은 부자였어요. 이 사람은 삭개오와 같지 않고 계명을 다 지킨, 지금으로 말하면 아주 경건한 그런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 있죠. 근데 하나님께 내게 딱, 주님께서 딱 한 가지 부족하대. 뭐예요? 삭개오는 자의적으로 했고 부자 관원 예수님께 말씀은 네 재산을 전부 가난한 자를 위해서 다 나눠주고 쫓아와라. 그러면 네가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하죠. 그때에 부자 관원은 심히 근심하며 돌아갔어요. 왜요? 자기는 주님을 잘 믿고 계명대로 가난한 돕고 그런 일을 했었죠. 근데 막상 이 재산을 다 포기하고 오래니까 영생을 위하여 포기할 수 없는 자신을 본 거예요. 바로 자신도 모르는 것이 드러난 거죠. 예, 주님을 쫓아가기에는 돈을 포기할 수 없는 자신을 본 거죠. 신앙이 아주 좋다라고 생각했지만 자기 자신이 그럴 만한 신앙이 없음을 보게 된 거죠. 예, 바리새인들. 바리새인들 겉모양 경건한 신앙을 가, 가졌지만 그들은 어, 그들의 것이 드러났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어떻게 하죠? 그 양심을 거부해서 주님을 비방하죠. 예. 그래서 결국은 그들은 패망의 길로 가는 거죠. 예. 정리해보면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게 되면, 자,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무슨 일이 있냐면은 우리의 깊은 것이 드러나는 일이 있어요. 이 드러남은, 이 드러남을 통해서 우리는 어, 패하거나 흥하거나 이 둘 중에 하나로 갈립니다. 예, 우리의 마음이 드러났을 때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비방하는 일을, 거역하는 일이죠. 그렇게 되면 패하는 일이 되고, 흥하게 되기 위해서는, 다시 세움을 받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회개. 회개를 통해서 우리는 어, 흥하게 되는, 죽음에서 생명을 얻는 그 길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님 앞에 더 깊이 사모하면 사모할수록 주님은 우리의 깊은 것을 드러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결정해야 돼요. 거역할 것인지 아니면 그것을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회개하며 나아갈 것인지를. 예, 삭개오가 될 것인지 아니면 부자관이 될 것인지 감춰놓은 것이 주님을 만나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신앙은 사실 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어, 그 거룩한 빛에 우리가 얼마나 감춰놓은 죄인인 것이 더 드러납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감추면 감출수록 우리는 더 가진 것 같지만 그것이 우리를 멸망의 길로 인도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같이 한번 묵상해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